네, 안녕하세요. 현철입니다. 생성형 AI와 디자인. 이번에는 우리 선우님의 상업 공간 리모델링 인테리어 대안을 생성하는 프로젝트. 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그래서 이런 목차를 가지고 있고요. 뒤에 이제 인테리어 이미지 생성하는 부분, 저 부분을 좀 중심으로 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2층에 카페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여기에 이제 3층이 비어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2층에 적용했던 그 인테리어의 느낌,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컨셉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적용해 보는 디자인을 검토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미지 생성형 AI랑 LLM 그 기술들 좀 사용을 하셨고요. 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처음에 이런 프로세스를 막 이렇게 정리를 하셨는데 요걸 좀 나눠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세 개가 있죠. 큰 흐름이 세 개가 있는데 2층에 있는 이제 인테리어의 결과 사진, 그 다음에 또 3층에 적용하고 싶은 컨셉 이미지 사진이죠. 그리고 현황, 3층의 현황을 그런 그 사진을 모아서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위에 두 개는 설명을 이제 추출합니다. 네, 사진 설명을 추출하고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거는 이미지 생성 AI에 넣을 거예요. 네, 그래서 위에 있는 설명과 그 다음에 이미지와 그리고 밑에 그 현황 사진에다가 그대로 적용하는 그런 단계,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들이 쭉 넘어오면, 네, 이제 파라미터를 또 변경하고 파라미터를 변경하고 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다시 거치면서 대안 이제 1, 2, 3 이렇게 이제 만들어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는 그 설명만 반영한 전체 그 이미지들을 만들어 보는 것, 또 2층의 인테리어 설명을 반영한 것들, 네, 그 다음에 컨셉 이미지를 반영한 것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만들어 보시려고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안 1, 2, 3 이런 것들이 좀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미지들이 나오면 각각의 이제 테이블, 의자 추가를 하고 뭐 이런 그 이미지들을 대안 1, 2, 3마다 다 모아서 최종 대안을 선정해 보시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계획을 좀 하셨었는데, 네. 프로세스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정리하진 않으셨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2층에 있는 이미지, 사진, 현재 사진이죠. 현재 인테리어 적용된 사진 3개를 사용하셨고, 그 다음에 컨셉 이미지를 또 몇 개를 사용하셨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 현황에 어떻게 적용할까? 안쪽 방과 바깥쪽 방이 있는데, 바깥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어떻게 적용할까? 그래서 이렇게 3개, 3개, 2개를 이제 모아서 네, 그대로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세스가 좀 아까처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네, 한 줄씩 이렇게 검토를 하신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2층의 분위기가 반영된 3층의 안쪽 이미지, 그 다음에 새로운 컨셉 이미지를 짜서 거기에 적용하는 이미지, 그 다음에 바깥쪽 이미지는 또 별도 이미지가 있는데 거기에 바깥쪽 공간에 적용하는 이미지, 이렇게 세 단계를 거치셨어요. 그래서 공간이 이제 안쪽과 바깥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밑에 있는 사진의 창과 문 너머로 저 뒤에 있던 공간이 보이는 거 보니까 아래쪽에 안쪽에 있고 그 문을 넘어가면 이제 바깥쪽 공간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3장, 3장, 2장이죠. 네, 그 사진이 이렇게 이제 모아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순서가 바깥쪽이 1, 2번으로 바뀌긴 했는데, 네, 그래서 2층의 사진 3장과 밑에 있는 그 새 컨셉의 그 새로운 컨셉의, 그러니까 왜 다른 데서 가져온 그 느낌의 사진들이죠. 그것들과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약간 이제 오픈된 공간 또는 아니면 아예 바깥에 있는 공간, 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셔서 8장의 이미지를 네, 3장, 3장, 2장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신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미지에서 텍스트를 추출하셨어요. 네, 이미지 텍스트를 추출하셔서 거기서 프롬프트를 이제 다듬어 나갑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전체 어떤 그 이 이미지를 가지고 설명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결국에 이제 단어들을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뭐 벽, 천장, 바닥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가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쭉 이제 추출을 단어로 바꿔놓은 다음에 거기서 이제 가구와 설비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단어들의 연속으로 쭉 변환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밑에 이 프로세스를 보시면 마지막에 보시면 이제 단어들이 쭉 이어진 그런 형태가 나오죠. 네. 그래서 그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이제 지금 2층 사진 첫 번째 사진이었죠. 이 사진에 설명이 쭉 위에 나와 5개의 문단으로 나왔는데 거기서 단어들을 추출하고요. 그 단어들을 쭉 이어서 최종적으로 활용하는 단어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사진도 마찬가지죠. 네, 이번에는 이제 비슷한 똑같은 프로세스를 가지고 왔는데, 예를 들면 이번에는 그 바닥이 좀 빨간색, mat red 이런 것들이 나왔고, 또 식물이 잔뜩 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왔고요. 네. 그리고 뭐 트랙 라이트나 뭐 greenery, 또 natural, playful, cozy 이런 단어들이 막 나왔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컨셉 사진도 이제 검토를 하셨어요. 전체적으로 흰 톤이 많으니까 이제 여기서 화이트가 추출이 되고 neutral, minimal, bright, reflective 이런 단어들이 쭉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셉 사진 중에 이거는 약간 여기가 동남아 쪽일까요? 라탄 이런 게 보이죠? 그래서 woven rattan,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 이게 굉장히 그 타일 벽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밑에 보면 red brown ceramic tiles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들이 좀 추출이 됐고요. Mosaic tile section 뭐 이런 얘기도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exposed brick, 네, 그런 얘기가 있고 textured, 그 다음에 또 약간 metallic, industrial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죠. 네. 그래서 또 black metal piping 이런 단어들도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이미지를 설명하는 단어들을 찾아내고 또 여기 들어가는 것도 유사합니다. Exposed brick, 그 다음에 또 industrial 단어 이런 거 있고요. Biophilic도 있네요. 그리고 black metal piping 이런 것들도 쭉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예 바깥쪽 사진이죠. 여기는 유리창, 그리고 뭐 welcoming, warm glow, warm glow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cafe culture 이런 단어들도 좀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 막 이러네요. 이런 단어들을 사용을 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Forge UI죠. Forge UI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 이미지를 넣고 image to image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image to image를 하는데 텍스트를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쭉 텍스트를 넣고 작업을 했는데 지금 이제 이게 생성되고 있는 장면을 이렇게 그 캡처를 하신 걸까요? 근데 이미지는 이렇게 쫙 나와 있고, 네, 위에는 또 11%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과정 중에 캡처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비례가 조금 달라요. 그죠? 예, 그래서 이미지 사이즈를 원본 사이즈와 다르게 넣으면서 resize로, 예, crop으로 하지 않고 resize로 하니까 이게 비례가 가로 세로 비가 딱 달라져서 전체적으로 조금 더 좌우로 늘어난, 네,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의자나 어떤 이 그 수평선들이 가는 방향이 조금 더 이렇게 멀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변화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스텝을 바꾸거나 또 샘플링 스텝을 그 다음에 CFG 스케일을 바꾸거나 하는 작업을 좀 하셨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미지들을 쭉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쭉 정보들이 나오죠. 네, 그래서 아까 그 텍스트를 추출했던 exposed brick, textured 뭐 이런 얘기들이 쭉 있는 그 프롬프트를 쓰셨고요. CFG 스케일은 굉장히 크게 주셨네요. 15 정도를 주셨었고, 네, 그리고 네, 이런 정보들이 들어가서 이미지가 쭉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엄청 좀 많이 만들어 보셨어요. 지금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들이 쭉 나와 있죠. 그죠? 네. 이렇게 검토를 하셨고요. 자, 그래서 결과물들을 좀 보시면 2층 인테리어의 3층, 2층 인테리어의 느낌을 3층에 적용, 안쪽 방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3층 안쪽의 사진도 약간 비율이 뭐 한 4대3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만든 비율은 이제 굉장히 가로로 길게 뭐 한 16대 9 정도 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쳐놓은 이제 약간 늘어난, 좌우로 늘어난 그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저 인테리어 느낌이 들어가서 굉장히 약간 그 뭐죠? 색들이 이제 굉장히 실사와는 다르게, 네, 약간 렌더링을 좀 한 그런 느낌의 좀 느낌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그 오른쪽에 있는 프롬프트들을 넣었죠. Matte charcoal black, 그 다음에 dark gray, gray tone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주로 이제 색에 대한 얘기들, warm yellow도 좀 강조가 되어 있고요. 그런 것들이 있고 어떤 사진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없다 보니까 이걸 적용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느낌이 조금은 그 렌더링 효과가 된, 뭐 3D 모델링을 한 그런 느낌처럼, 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그 왼쪽에 이제 아까 매트 레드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바닥이 좀 다 이렇게 붉은 빛으로 나왔고요. 예, 천장도 좀 붉게 나온 경우도 있었네요. 네. 그래서 맞은편에는 이제 브릭 벽돌이 좀 브릭 레드가 좀 사용이 되고요. 네, 이런 이미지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탄이 들어간 그거였었죠. 그리고 바닥에 타일 있는 거 그런 느낌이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이미지로 다 느낌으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처음에 이거 화이트 톤 있는 거 있었습니다. White, neutral, minimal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이게 부유하는 듯한 느낌이 확 나옵니다. 여기 보면 soft illumination, flexible lighting 이런 얘기들이 조금 있네요. 그래서 subtle texture 이렇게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빛이 싹 하고 들어오는, 네, 그런 느낌으로, 느낌 아시죠? 네, 그렇게 해서 쭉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 그 약간 industrial design이죠. 네, 그런 느낌의 그 노출된 벽돌들 이런 것들이 텍스처로 막 들어간, 네, 그런 느낌이고 바닥이 또 좀 약간 우리 우레탄 뿌려놓은 여기 metallic finishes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네, 스무스 콘크리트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적용된, 그래서 굉장히 톤이, 네, 뭐 약간 레트로풍의 디자인이라고도 많이 불리던 것들인 것 같은데 이런 느낌들이 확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천창이 좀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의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 그런 느낌인데 여기도 조금 또 밝게 좀 표현이 되고 벽돌 질감이 좀 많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나왔습니다. 뭐 rustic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그럴까요? 네.
그리고 그 요 바깥에 하얗고 까만 그런 느낌들, 또 빔, 조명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실제로 적용된 거는 여기는 바깥쪽 공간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실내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느낌은 하얗고 까만색이 좀 대비되는 그런 그 창은 아까 글라스 윈도우가 딱 있었으니까 그 윈도우가 굉장히 좀 강조가 되는, 네, 그런 느낌의 빛이 공간들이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약간 조금 더 실사에 가깝네요. 그 윈도우 때문인가요? 네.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한 작업을 조금 하시면서 이 윗부분에 천창을 좀 두고 싶었나 봐요. 네. 그래서 저기를 inpaint 영역을 이제 만드시고 그 inpaint에 넣어 들어가는 이미지들을 좀 작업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이미지는 이제 앞에 나왔던 이미지의 그 윗부분이 좀 바뀐 거고 나머지는 또 그거 가지고 변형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두 그림은 또 천장 부분만 좀 다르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천창이 좀 부분 부분 천창이 뚫리거나 전체가 천창이 뚫리는 그런 공간들의 느낌이 좀 나왔고요. 영역을 딱 그 경계선만 딱 잡았기 때문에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 만나는 게 약간은 좀 어색하게 적용이 되긴 했습니다. 네. 근데 저 느낌을 보는 거니까, 네. 느낌 아시죠? 네. 그래서 이제 대안을 이제 최종 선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3층 밖 대안, 그 다음에 3층 안 대안들을 이렇게 윗줄과 아랫줄로 놔두셨는데, 약간 저 두 톤이 좀 다르죠. 첫 번째 그 가운데 있는 대안 1은 약간의 그 벽돌이 좀 노출된 느낌, 약간 industrial 디자인이 좀 들어간 느낌이고, 오른쪽은 약간 화이트 톤이 들어간 느낌들. 어떤 그 레퍼런스들이 들어갔는지를 좀 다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거기서 그 이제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들어갔고 오른쪽과 같은 그 텍스트 프롬프트가 들어가서 이런 느낌으로 변화를 주었다라고 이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두 개 톤이 약간 좀 비슷했었는데 적용된 결과물도 좀 그랬던 것 같고요. 가구들은 이제 프롬프트에서 빼셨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위에 글라스 윈도우가 강조됐던 것, 또 화이트 톤이 강조됐던 것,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작업을 하셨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현장 사진을 가지고 바로 이제 인테리어를 어떻게 될지를 시뮬레이션 하는 의사결정이 가능한 것 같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윤곽을 따서 프로세싱하는 방법이 또 이제 또 원하는 디자인을 만드는 데 적합하다. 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좀 이게 잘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결국에는 이제 적절한 방법과 파라미터를 찾는 수많은 테스트를 좀 거쳐야 된다. 네, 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이미지가 잘 적용되는 느낌. 그래서 어떤 레퍼런스가 있다면 그 레퍼런스가 어떻게 적용됐는지를 잘 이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프로세스가 좀 단순해졌잖아요. 이제 하나 하나 하나씩 이제 이미지를 적용해 보는 그런 프로세스였는데, 레퍼런스를 두세 개를 서로 섞어서 여기에는 이런 느낌, 여기에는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좀 같이 적용해 보는 거를 테스트해 보셨으면 조금 더 재밌게 해 보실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regional prompt를 쓰거나 또 이제 inpaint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이미지를 자체를 믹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들로 해서 아, 나는 여기와 여기에 이 양쪽의 느낌을 같이 가져가고 싶다. 네, 그러면서 또 우연히 재밌는 결과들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이 이후에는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인테리어 쪽에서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방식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장은 사진은 분명히 쉽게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현장에 어떤 이미지가 적용될지를, 이건 사실 굉장히 형태를 확 바꾸는 게 아니다 보니까 느낌을 계속 바꿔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솔루션이나 뭐 서비스들도 꽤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시도가 분명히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클라우드 기반으로 바로바로 현장에서 사진 찍고 바로 이렇게 바꿔볼 수 있는 그런 그 서비스가 되면 클라이언트랑 굉장히 쉽게 소통할 수 있겠죠. 네. 그런 방식의 어떤 그 이미지 레퍼런스가 현장에 적용될 때 느낌을 보여주신 것으로 네, 잘 봤습니다. 그래서 고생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약간 이거를 어떻게 할지 좀 감을 좀 잡는데 좀 시간이 걸리셨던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랬는데 결과물은 이제 굉장히 이미지를 적용하는 느낌이 결과적으로 잘 나타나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미 재미를 좀 맛 보셨으니까, 손맛을 좀 보셨으니까, 네, 그래서 더 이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원하는 의도를 좀 더 많이 반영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레퍼런스가 있을 때 그 레퍼런스의 느낌을 확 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일단 프로세스를 바로 레퍼런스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프롬프트를 추출하고 거기서 단어를 찾고 그 단어를 합쳐서 이제 넣으셨잖아요. 이제 그 단어를 넣을 때 의도를 가지고 넣고 빼고 하는 방법을 이제 잘 적용해 보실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바이.